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전쟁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이 스팀 게임으로 이제 출시 예정인 게임인데 그 전에 미리 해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이 게임은 자기의 군사를 배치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대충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플레이. 나도 근데 아직 자세하게는 뭔 게임인지 모르겠고 <laughs> 막 이렇게 싸우는 게임이에요. <laughs> 병맛이야, 병맛. <laughs> 얘들아 싸우지마. 아, 빨강이 난가? 빨강이 전가 보네요. 그쵸? 레벨 2. 방금 레벨 1이었고 레벨 2. 아, 이게 옆에 왼쪽에 있는 이 12, 이거 10원, 복서 15원. 아, 20원. 아, 가격이구나. 복서 한번 사볼까? 뭐야? 아, 돈 아껴야겠다. 돈 아껴. 와, 이 얘네들 변신했어, 변신. <laughs> 복서, 복서. 동네 바보형 아니야? 생긴 게 동네 바보형 싸움인데? <laughs> 아, 뭐야? 복서가 이기겠지? 얘들아! 2대1로! <laughs> 오케이! 이겼다! <laughs> 병맛이야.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만. 눈치 깠어요, 이제. 다음에 어떤 녀석들이 나올지 봐야겠어. 일단은 이건 뭐야? 아초? 어? 뭐지? 잠깐만, 이건 뭐야? 바바리안? 바바리아 일단 오케이. 야야, 이걸로 가. 가자! 오, 몽둥이 들었어. 아, 얘네들 아처 활 쏘는구나. 복서, 복서. 동네 바보형. <laughs> 뭐야 이게? 어, 뭐야? 어, 이거 여기 있었어? 야, 잠깐만, 안 돼! 야, 활 꽂혔어, 활 꽂혔어. 야, 안 돼! 안 돼! 야, 얘들아, 2대1, 2대3이야, 2대3. 누가 이길까? <laughs> 안 돼! 아, 이거는 아처가 많이 필요하네.
<laughs> 아처로, 올 아처로. 자, 가자, 가자. 아처 10마리, 10마리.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복서 달려옵니다. 동네 바보형. 동네 바보형. 아, 화살 꽂혔어요. <laughs> 오케이, 일단 얘네 동네 바보형부터 처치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활사, 활사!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질 것 같은데? 헐. 아처가 이거 방어력이 약하네. 자, 쉴드 두 명에다가 바바리안 설치할게요. 이거 왠지 깰 것 같아. 야, 야, 방패가 먼저 나가야지. 야, 뭐해? <laughs> 야! <laughs> 일단은, 오케이, 일단 처치했어, 처치했어. 동네 바보형 처치 완료. <laughs> 왜 넘어질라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방패로 다 막고 있어, 다 막고 있어. 쓰러졌어. 안 돼! 방패로 찍어. <laughs> 방패로 찍으라고. 야, 함 1대1, 1대1이야, 1대1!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laughs> 간다! 방패로 찍어! 안 돼! <laughs> 아이, 잠깐. 아이, 잠깐만. 아, 우리 팀 진영이 이쪽 방향으로 가는구나. 오른쪽 방향. 나 왼쪽으로 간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복서 가겠습니다. 쟤네들도 어차피 복서니까. 그렇지. 좋아. 진영 좋아. 진영 좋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쓸었고. 야, 야, 저기, 공수부대 처치해, 처치해. 어휴, 뭐야, 뭐야. 아우, 이거 또 죽게 생겼네. 오, 이거 이겼다! 이번에 1,500원이나 있거든요? 그거 상당히 강한 녀석들이 나올 것 같은데. 바이킹은 뭐지? 일단 돈 많으니까 비싼 거 한번 써보자고. 이건 뭐지? 맨 마지막 이거 한번 써볼게요. 와, 엄청 크네. 850원 남았으니까. Musket. 이거 총 쏘는 것 같은데? Musket 다 설치해, 다 설치해. 50원으로 이 뭐야, footman 한번 해볼게요. Footman. 가자. 오! 왜 이래? 왜 죽어? 야! <laughs> 야, 뭐야! 불량품이야? 아처 한 명, 가자. 오, 좋았어, 좋았어. 야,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과연?
야, 너 어디가, 너네? 야, 3명! 야! 어디가? <laughs> 저 여기야, 여기! 와. 이길 것 같은데? 쟤네 뭐해? 아, 진짜 바보. 동네 바보 형이야, 진짜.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어우, 이겼어요, 이겼어요. 레벨 5. 2,500원이나 있네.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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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오! <laughs> 물량으로 밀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와. 뭐야. 아, 밀리는데? 야, 잡어, 잡어, 잡어. 헐. 초토화됐네. 공격하라고. 이렇게 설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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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대포, 대포, 대포. 쏴, 쏴, 쏴. 와! 오, 대포, 대포 좋아. 그렇지! 야, 우리 팀 쏘면 어떡해! 아이, 멍청아! 아이씨, 도움이 안 돼. 아니, 우리 팀 쏘. 너 왜 쓰러졌어, 쏘다가. <laughs> 잠깐만. 아, 뭐야. 이기는 거야? 아이씨. 아, 50명이 제한이구나. 오, 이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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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그렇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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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다 찔러, 다 찔러, 다 찔러. 오케이. 이기나, 이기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창으로 찔러버려. 야, 방패한테 지지 마, 임마. 그래. 옆에서 친구 도와주고. 야, 다구리 까, 다구리 까. 야, 이 얘만 잡어. 뭐해? 야, 어디가? 여기 있잖아. 어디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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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찔러, 찔러, 찔러. 아니, 너네 팀 찌르지 말고, 임마. 왜 친구 뒤통수 때려. <laughs> 아이, 미친. 야, 왜 못 찌르니? 바로 앞에 있는데. <laughs> 왜 쓰러지냐? <laughs> 그렇지. 찔러, 찔러. 이길 수 있어. 쓰러지지 마. 야, 이 멍청아. 야, 넌 진짜 이겨라. 야, 진짜, 야, 넌 이겨야 돼, 진짜. 아! <laughs> 뭐야, 이게. 아이, 잠깐만. 아이씨. 애들 왜 이래? 애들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거 안 되겠구만. 아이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됐어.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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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기자, 꼭 이기자. 오케이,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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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 막상막하, 막상막하. 이거 진짜 이겨야 돼. 빨간색이 더 많아, 빨간색이 더 많아. 그렇지. 야야, 쫓아가, 쫓아가, 잡어, 빨리. 야야, 엉거주춤 하지 마, 야, 빨리. 오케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오케이, 가자. 와, 얘네 배치 봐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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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일단 밀어, 밀어, 밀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밀어, 밀어, 밀어. 야야, 찔러, 찔러, 찔러. <laughs> 날라간다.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졌다, 이거. 죽어. 제발, 제발. 그렇지. 야, 우리 팀 쏘지 말라고! <laughs> 진짜. 아, 우리 팀 쏘지 말라고. 아, 뭐, 지네들끼리 싸워. <laughs> 뭐해, 가만히 있어, 이 멍청한 녀석들. <laughs> 에라이. <laughs> 올실드로 해볼까? 올실드? 오? 뭔가 좀 버티는데, 애들이? 그렇지. 야, 다구리 까, 다구리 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물량에 장사 없어. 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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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그렇지. 밟어, 밟어. 애들 밟어. 지 혼자 자빠지고. 야, 야, 다구리 까, 다구리 까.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야, 이것도 다구리 까, 다구리 까.
<laughs> 개불쌍해. 다굴까? 방패를 찍고 난리 났어. <laughs> 저거. 다굴까, 다굴까? 설마 얘 한 명한테 지는 거 아니겠지? 야, 거긴 어떻게 됐어? 아직도 못 잡았어? <laughs> 저기랑 여기 뭐해? 빨리 잡어. 한 명도 못 이겨 지금. 5명에서 한 명을 못 이기고 있어. 뭐해? 그래, 잡았고. 야, 이거 잡아, 이거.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야, 잡어, 잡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밀어, 밀어. 너네 팀 밀지 말고, 임마. <laughs> 아니, 왜 니네 팀을 밀어. 야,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잡어, 잡어. 야, 그렇지. 지원군 왔어, 지원군 왔어. <laughs> 야, 다구리까 6명, 7명. <laughs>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잡어! 야, 니들끼리 싸우지 말고, 잡어, 잡어. 그렇지. 밀어, 밀어! 밀으라고! <laughs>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안 죽어. <laughs> 바퀴벌레 목숨이야. <laughs> 야, 뭐해? 야. 오케이, 좋았어. 야, 다구리 까, 다구리 까. 그렇지, 밀어, 밀어. 맵 밖으로 <laughs> 밀어버려. 사람 4명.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오, 대포, 대포. 어우, 어우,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우, 대포 세, 대포 세. 어우, 야, 혼자 잡으려고? 할 수 있겠냐? 오, <laughs> 지네 팀 손에. 야, 저쪽 상황 좀 보자. 난리 났고, 여기 일단 난리 났고. 오, 이거 잡나요? 혼자? 아우, 죽었네, 죽었네. 야, 이거 많아. 일단 애들 많거든. 오케이. 한 명 또 잡았고. 이거 저 죽어. 얘 왜 안 죽어? 왜 이렇게 애들 질겨, 목숨. 어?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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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렇지. 야야, 이거 지금 몇 명이야? 1, 2, 3, 4, 5, 6, 7. 7명, 7명. 야, 칠무해, 칠무해. 아, 8, 8명이네. 아, 한 명 죽었어. 칠무해야. 아, 6명이네 또. 2명 죽었어. 밀어, 밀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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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날라갔어. 그렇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Double kill, triple kill. 오, 오, 어우, 야, 방패 너무 세. 아, 방패가 아니라 대포. <laughs> 쓰러질랑 말랑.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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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우, 이겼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여기에 샌드박스 모드라고 있거든요. 이제 뭐 여기 레벨, 이거는 <laughs> 레벨 9까지 그냥 하는 걸로 하고, 예, 너무 어렵기 때문에 샌드박스 모드가 있더라고요. 뭔가에서 봤더니 인원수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계속 설치하는 거야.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렉이 너무 걸리네. 어우, 제 컴퓨터도 이렇게 감당을 못하네요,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게 보니까 맵도 있어요. Japan, 뭐 desert, 겨울, 뭐 hills, winter 뭐 다 있네. 이거는 뭐지? 치킨맨? 치킨맨은 뭐야? 치킨맨 vs 복서. 복서 한 이 정도, 이 정도 크니까. 오, 뭐야! <laughs> 아니! 야, 뭐야! 아니, 알을 낳고 있어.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치킨맨! 와, 닭들이. 와, 뭐냐? 와. 치킨맨이 있고 치킨맨맨이 있네. 와, 잠깐만. 아, 이거 좀 엄청 막 500대 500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컴퓨터 렉이 너무 걸리네. 아, 아까운데. 치킨맨은 뭐야? 이것도 크네. 치킨맨 2명에다가 여기는 musket 부대, musket 부대 한 이만큼 깔아볼게요.
60. 60대 60대 몇이야? 2. 아, 얘는 치킨맨은 작은데 또 치킨을 계속 소환하는구나. 닭을 계속 소환하네. 헐? 저기요? <laughs> 자, 그러면 치킨맨맨으로 치킨맨맨 3마리 가자. 치킨맨맨! <laughs> 누가 이길 것인지 기대된다. 쏴라. 와, 안 쓰러져. 대박이야. 와. 오, <laughs> 그냥 밟고 지나가. <laughs> 미쳤어. 와, 대박이야. 이겼어. 이거 뭘로 해볼까? 앞에 이거 한번 해보고 싶네. 앞에 쉴드를 쫙 깔아놓는 거예요. 진짜 막 일직선으로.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이거 풋맨, 칼 든 애들을 엄청 많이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 파란색 아무거나 막 해야겠다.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 해줄게. 더 해줄게, 더 해줄게. 와, 누가 이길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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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헐. 와. <laughs> 뭐야, 이거. 아우, 이거 빨강이 이겼네. 아유, 도망가기 바쁘네. 200대 200 한번 해볼까? 렉 걸리려나? 사람으로 200. 어우, 렉 걸려. 어우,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아, 렉 걸려. 100대 100 해볼까? 100대 100? 렉 안 걸릴게, 걸리려나? 100대 100. 렉 덜 걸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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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파랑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 오, 빨강! 그럼 마지막으로 치킨맨. 이쪽 진영 치킨맨 3명. 저희 쪽은 이제 캐논 엄청 깔겠습니다. 이거 설치해야겠다. 이거 진짜 개쩌는데. 이거 한 다음에 캐논. 그 다음에 저희 쪽도 치킨 한 2마리 넣을게요. 치킨맨만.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그리고 시작부터 넘어져. 일어나 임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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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와! 와! <laughs> 오, 쓰러졌어, 쓰러졌어. 한 명 쓰러졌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 아이고, 못 이기네. 아우, 네, 어쨌든 오늘 이거 전쟁 시뮬레이터라는, 예, 게임이었네요. 아우, 진짜 최근에 한 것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진짜로. 와. 네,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비비엄.